뭐가 필요해서 왔다는 거였지?
저희가 이제 저희 진로가 이쪽 분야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저희가 궁금한 걸 질문하고.
저희가 신청함으로써
아, 신청되면 너 기차비도 주고 인터뷰 한 거 와서 보고서 내고 하는 그런 거네?
네. 네.
얘도 셋 다 안 잠깐 있어봐라.
네.
대구에서 왔다고?
네.
대구에서 아침 기차 타고 온 거야?
아, 아니요. 어제 왔어요.
어제 와서 서울에서 놀다가 어제는 또 누구 만나고?
대학교 교수님 만나고.
경희대학교.
경희대 교수님?
네.
메일 보내서.
네.
대학 교수님은 미리 연락해도 만나고 여기 아무 때나 만나면 되는 거야?
아, 여기 연락할 방법이.
대학 교수님도 만나고 컴퓨터 가게 사장도 만나고.
네.
지금 아저씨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줄 거야. 아저씨는 굉장히 장사꾼에 입각한 그런 쪽으로밖에 이야기를 해줄 수가 없다라는 거야.
네.
대구 고등학교 이름이 뭔데?
대구고등학교.
대구고등학교? 어제 무슨 과 교수님을 만났는데?
컴퓨터공학과.
컴퓨터공학과하고 컴퓨터 가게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그럴 수도 있죠.
혹시 어느 학과를 나왔는지 알 수?
어느 학과를 나왔을 거라고 기대가 되노?
컴퓨터공학과.
컴퓨터공학.
전혀 다르다. 아저씨는 고고학과 나왔다.
네?
고고학과.
뭐랄까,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고 의외라는 부분도 있겠지. 아저씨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각한 거는 세상에 필요 없는 경험은 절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다 하나하나 어느 정도는 자기 역할을 하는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 대학교를 어느 과에 가는 거하고 뭐 진로하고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제 그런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신 계기가 또 있는지.
두 가지 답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저씨는 귀찮아서 유튜브를 시작했다. 아저씨가 그때 대전에서 장사를 하고 이제 그때 막 SSD라는 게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하드디스크에서 SSD로 넘어오는 단계였거든. 그럼 사람들이 다 물어볼 거 아니야. SSD가 도대체 뭐예요? 물어보겠지. 하드디스크가 주력이었던 시대에 SSD가 뭔지 그거 하나를 설명하는데 그 손님 한 명을 붙들고 10분에서 15분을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 영상을 만들었어. 유튜브가 생기기 전에 영상을 만들어갖고 요렇게 이제 가게 안에 진열했던 모니터에 띄워놓고 사람들 보고 SSD가 뭐예요? 하면 내 상담 중이니까 탁 틀어주고 저거 보세요. 복합기가 뭐예요? 아, 귀찮아 죽겠네. 또 복합기 영상 만들어 띄워주고, 자, 복합기 보세요. 근데 모니터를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모니터 영상 띄워놓고 보고. 매장에서 상담을 영상으로 만들기 시작했던 그 시발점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 우리 가게 손님 중에 한 명이 상담 몇 시로 잡았노?
아니 사장님, 혹시 그 저희 지금 마켓플레이스 주문
뭐 가능하지 뭐.
네, 그럼 알겠습니다.
그래. 그럼 상담 시간 여기 한 2, 30분만 있다가 잡아드려.
네, 알겠습니다.
현실이야, 필드야. 너 교수님하고 이야기할 때는 조용하니 그냥 이야기만 할 수 있었지.
네.
여기는 장사하는 집이라서 그렇다. 기회랄까? 인생의 변화는 있잖아. 정말 우연한 기회에 찾아오거든. 혹시 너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 아나? 그때 그 손님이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자기가 하면서 사찰, 처마를 그린다고 나한테 막 자랑을 하는 거야. 되게 재밌어 보이고 신기한 거야. 그래서 집에 가서 그거를 나도 공부를 하기 시작했거든. 그때는 유튜브라는 게 아직 지금처럼 유명하지 않던 시절이 돼가지고 네이버 카페에 스케치업 하니까 스케치업 동영상 올린 사람이 있더라고. 아직도 이름도 기억한다. 부지런한 소라는 분이 있었어. 그분이 카페에 올려놨는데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걸 보면서 막 공부를 했거든. 근데 막 공부하다 보니까 그분이 꼭 항상 글을 다는데 그러더라고. 네이버 카페에서 보지 마시고 밑에 클릭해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봐주세요 라고 돼 있는 거야. 그래? 하고 유튜브 밑에 클릭을 해서 거기서 봤거든. 근데 그 스케치업 강좌 영상을 공부하는 중간중간에 광고가 하나씩 갑자기 툭툭 튀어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그냥 광고를 보면서 그냥 지나갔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그 사람이 올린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중간에 광고를 보면은 그 돈이 영상을 만든 사람한테 들어간다는 거야. 지금으로서는 너무 당연한 개념이었는데 6년 7년 전에 아저씨가 유튜브를 처음 접했을 때 되게 막 신선한 충격이었거든. 이걸 내가 한번 보면 뭐 5원, 10원이 들어간다고? 정말 그런 게 가능해? 라고 하는 시점에 MBN 뉴스에 대도서관님이 인터뷰를 하는데 우연찮게, 정말 우연찮게 텔레비를 탁 드는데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서 유튜브에 갖고 수익이 도대체 얼마나 돼요? 하니까 유튜브에서 광고비를 한 달에 3천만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그게 한 6년 전쯤이었지. 에이 무슨 그런 거 있지. 당연하다. 누가 보더라도 유튜브 영상 찍어서 올리는데 뭐 3천만 원이 들어와? 말도 안 되는 소리겠네. 뭐 허세 부리고 있는 당연히 이 생각이 나오겠지. 지금이야 뭐 유명 유튜버들이 광고비를 한 달에 뭐 몇 천만 원, 1억 번다는 이야기 너무 흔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 그 MBN 인터뷰를 보는 사람들 중에 100명이 봤다면 90명 이상은 아마 비슷한 반응을 보였을 거야. 근데 아저씨는 그때 그걸 받아들일 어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 딱 그때 난 그 생각이 들었거든. 저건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그 전에 부지런한 소라는 아저씨 눈 딴 데도 딴 생각하고 있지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니, 너 실수한 거야. 아저씨한테 한번 말 붙이기 시작하면 있잖아. 박찬호 아저씨는 어디까지 하긴 너 까먹었다. 아, 그래서 아저씨는 그때 준비가 돼 있었던 것 같아. 저게 정말일 수도 있겠다. 응? 그렇다면 나도 가능성이 있겠는데? 대도서관님이라는 분은 자기가 게임하는 거 올리는데 한 달에 3천만 원을 유튜브로 번다고? 나는 내가 가게에서 있으니까 내 가게에서 수리하고 여기 상담 몇 시로 잡으셨나? 해서 그렇게 시작했지. 그 알리바바인가 어디서 8만 원짜리 캠 하나 사가지고 아직도 집에 있어. 올해는 안 되겠고 또 질문해.
아까 나오신 과랑 지금 하시는 일이랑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응. 응. 응.
그러면 왜 이 사업을 시작하신 건지.
첫 번째는 아저씨는 내 입으로 사업이라는 말은 절대 안 해. 장사.
어,
사업이라는 거는 내가 없어도 가게가 돌아가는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운영하는 거고 나는 장사야. 너가 내 아저씨 영상을 봤으면 좋겠지만 맨날 쓰레기바퀴 세워 박스 보여고 손님도 상담하고 청소하고 컴퓨터 수리하고 그런다.
나.
나는 장사꾼이다. 너가 혹시 나 이 길을 하더라도 사업가라는 그런 번드르한 그런 간판을 기대하지 마. 그냥 장사꾼이다. 일하면서 손 다치고 오늘 먹물 묻고 먼지 묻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아저씨가 이제 고고학과를 나왔다고 했지, 그지? 그때 1990년도 아저씨가 되게 어렸을 때 초등학교 6학년 때 사실 컴퓨터가 처음 있었어. 대우에서 나온 키보드형 컴퓨터가 있었거든. 카세트 테이프 꽂아서 하는 거. 아마 1988 컴퓨터 봤는지 모르겠다. 아저씨 옆집에 철공소 하던 부자 친구가 하나 있었어. 근데 그 집에 그 컴퓨터 있었던 거야. 한 번씩 구경만 하는 감히 그런 걸 집에 사달라 이런 은간상식 말도 못하던 그런 시절이었지. 그래서 대학을 가갖고 이제 처음 컴퓨터를 만났는데 아저씨가 입학하고 1990년도에 학교에 전산실이 처음 생겼어. 그러니까 플로피 디스크 넣고 하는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거야. 그때부터 막 흥미를 가지기 시작해가지고 군대를 갔다 왔어. 93년도에 복학을 했는데 93학번들이 입학을 했는데 자취방에 가니까 이놈이 컴퓨터가 있는 거야, 방에.
와, 너 어떻게 방 신입생, 야, 너 어떻게 컴퓨터가 방에 있냐? 그 친구 오동국이라는 <laughs> 놈이 있어. 지금 경주의 박물관에 있어. 나는 그 놈이 컴퓨터를 안 한 게 가장 아쉬워. 컴퓨터를 했으면 정말 대단한 놈이 됐을 건데 그 친구가 아직도 기억을 해. 1993년도 자취방에서 아저씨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 형, 앞으로 모뎀이 안 되는 컴퓨터는 컴퓨터 지 역할의 반밖에 못하는 컴퓨터가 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사실은 틀린 게 하나 있지. 인터넷이 안 되는 컴퓨터는 사실 지금 지 역할의 5%도 못하지.
네.
플로피 디스크 꽂아갖고 게임하고 혼자서 워드 쓰는 그게 컴퓨터의 다였어.
네.
캐드 쓰는 게.
네.
네트워크로 이렇게 될 줄은 상상을 못했지. 그래서 나는 근데 그놈이 하는 말을 듣고 어? 정말 그때도 뭔가를 받아들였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컴퓨터 공부를 해가지고 단과대에서 후배들 모아가지고 컴퓨터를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나도 잘 모르지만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컴퓨터에 막 흥미를 많이 가지게 됐지. 아저씨 첫 직장은 이제 1995년도에 서울에 지금은 없어졌지만 뉴텍 컴퓨터라는 컴퓨터 회사에 들어갔어. 거기서 1년 동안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유통회사에 들어가서 그쪽에서 마케팅이나 이런 일을 하면서, 마케팅팀이라는 게 차트를 만들고 보고서를 써야 되는데 그 당시만 해도 한글만 썼지 MS 워드나 파워포인트를 쓰는 사람들이 잘 없었거든. 엑셀을 쓰는 사람들이 잘 없었단 말이야. 근데 아저씨 대학 다닐 때 1991년도에 처음으로 컴퓨터를 가지고 리포트를 써냈거든.
네.
나름 생각이 좀 선구자적이지. <laughs> 무슨 고집이 있었는지 그때 다 HWP를 쓸 때 나는 기어이 MS 워드를 썼어. 그 당시에도 생각한 것 같아. 한글은 한국의 표준이고 MS 워드가 세계 표준이니까 이걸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 말이 너무 길지, 그지?
아,
근데 거기 있으면서도 계속 전산을 하고 싶었다는 욕심이 있었나 봐. 그래서 회사를 퇴직하고 나와가지고 뭐 PC방에서 한번 말아먹고, 남들이 막 무심코 던지는 말들 있지. 이게 허세인지 거짓말인지 아니면 미래를 예측하는 말인지 그거를 구분해가지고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이. 그래서 너희들도 지금 아저씨가 하는 말 중에서 다 듣지 말고 버릴 말, 캐치의 말을 찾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겁나지, 그지? 질문은 한마디인데 <laughs> 답이 후회하고 있다 얘들.
어, 아닙니다.
또 질문 있으면 해라.
이거 그러면 이 장사를 하시면서 이제 장단점.
응, 장사, 그렇죠, 장사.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다. 장사꾼 똥은 지나가는 개도 안 먹는다는 말이 있거든. 회사를 다니고 공무원들의 스트레스도 대단하지만 장사꾼의 스트레스는 대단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영업을 하거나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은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맡은 분야에 대한 스트레스만 받으면 되거든. 그리고 내가 정 그 스트레스를 못 받겠으면 사원은 대리한테, 대리는 과장한테, 과장은 차장한테, 부장한테 그 스트레스를 넘겨드리면 돼. 장사꾼은 어떻노? 처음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청소를 하고 모든 사람들의 프레임에서 해결 방안까지 누구한테 넘길 사람이 없어. 내가 다 받고 내가 다 해결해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내가 데리고 있는 직원들의 스트레스도 내가 다 받아야 돼. 내가 어떤 손님하고 크레임이 생기면은 사장이 도망쳐서 숨어갖고 난 저 손님 무서우니까 네가 해 하고 도망치면 그게 사장이가 아니겠지. 그래서 상담을 할 때도 직원이 힘들어하는 손님은 내가 해야 되고, 내가 하는 가게 안에서 내가 버는 돈에 의해서 발생하는 모든 스트레스를 사장이 다 받아야 되는 그게 사장의 가장 힘든 점이지.
어,
근데 그렇게 하면서 돈이라도 잘 벌면 다행인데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로 다 받으면서 막상 그에 대한 보상이랄까, 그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얻어지는 수익까지 작다면은 이건 정말 장사꾼으로서는 정말 장사하기 힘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나도 안다. 아저씨 영상을 보고 있잖아. 창업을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게 장밋빛의 장사는 아니다. 컴퓨터 가격 부품이라는 게 인터넷에 다 나와 있잖아.
이 모니터만 한번 두들기 봐라. 다 나와, 가격, 인터넷 가격 다 나와 있어. 좋은 점은 장사는 해서 돈을 번다면 좋을 것이고, 그리고 또 나쁜 점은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만큼의 자유로움은 없다. 직장 다니면 빨간 날 다 놀지. 퇴근 시간 되면은 요즘은 퇴근 시간 지나서 카톡 오면 막 <laughs> 안 되잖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니는 되게 컴퓨터계에서 유명하고 매장도 크고 이러니까 뭐 니 놀 거 다 놀아가면서 여행 다닐 거 다 놀아가면서 하겠지. 그렇게 하지는 못해. 너 얼마 전에 아저씨 부산 갔다 온 거 생방 봤는지 모르겠지만 평일에 못 가. 평일 장사 다 하고 일요일 새벽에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부산까지 갔다 와서 하고 일요일 그 다음날 바로 출근하고. 근데 내가 직장인이면 어떻겠노? 자, 이런 이벤트 한번 할게요 해갖고 평일날 업무 대신 가서 일 보고, 사장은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맞아, 낭만적인 직업은 아니야. 갑자기 <laughs> 의욕이 확 떨어졌지. 그래, 또 질문 있나? 없으면 안 해도 된다. 일부러 질문을 만들어낼 필요가 없다. 아저씨가 하고 싶은 말은 있잖아.
네.
너희들 지금 17살이지?
네.
네.
다른 어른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다. 니들은 왜 너 나이에 꿈도 없어? 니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공부해야지, 뭐 해야지 하는데 나는 생각한다. 장래에 대한 꿈은 있잖아. 30살 넘어서 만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 그런 애들이 있어. 13살, 14살 애들이 자기 아빠가 군인이야. 14살부터 자기는 군인이 되겠다고 해. 자기 아빠가 의사 선생님이야. 10살부터 청진기 장난감만 하고 자기는 의사 선생님이 되겠다고 해. 그 꿈이 자기의 경험으로 만들어진 꿈일까? 아니면 자기 엄마 아빠가 하는 그것만 보고 아주 단편적인, 16살, 19살 때는 막 꿈을 쫓아다닐 나이가 아니고 있잖아. 다양성을 경험하고 실패를 해보고 막 해보는 나이거든. 25살, 30살에 할 수 없는 정말 터무니없는 거를 다 해봐야 돼. 그럼 그 중에 어느 하나가 얻어 걸리거든. 너희 나이 때는 있잖아. 중간고사 시험 치기 그 전날 멍하니 앉아가지고 벽지에 붙어있는 패턴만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 뉴턴이 떨어지는 사과를 보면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받쳐낸 것처럼 그 패턴을 보다가 너희들이 예술적인 감각이 살아날 수도 있는 거고 너희들이 감성적인 부분이 팍 터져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 쓸데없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너희 나이 때는 그런 걸 해야 돼. 비가 막 내려오지. 하수구에서 물이 뽕뽕뽕 쏟는 거, 그걸 보면서 가만 앉아가지고 학교 가는 시간을 놓치고 앉아서 뽕뽕뽕뽕 이게 왜 뽕뽕뽕뽕 올라오고 있지? 지나가는 날 어느 참새가 비를 맞고 있으면 그 우산을 씌워주면서 30분 동안 가만히 있어보는 그런 감성적인 거, 이성적인 것들을 다 경험해봐야 되는 나이라고 생각하거든. 17살이 문과 이과를 선택하고 19살이 대학을 선택해가지고 그때부터 나는 대학 진로대로만 가야 돼. 이런 거는 난 정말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대학을 어느 과를 가든지 전혀 상관없이 이과고 문과고 개통 필요 없다. 군대에서 정말 별 미친놈들 다 만나보고 매일 또라이들 다 만나보고, 너희들이 19살 때까지 만나는 친구들은 이해관계가 없는 친구들이야. 정말 허물없이 친구를 하고 만나거든. 근데 이제 23살이 지나가면서 만나는 친구들은 정말 사회적 이해관계에 관련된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정말 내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게 되거든. 꿈을 너무 일찍 잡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 30살 잡아도 하나도 안 늦다. 아저씨 유튜브 몇 살에 시작했는지 아나? 아저씨 45인가 46에 시작했어. 보는 사람들한테 말하는 데 있잖아. 딴 친구들은 벌써 진로를 잡고 딴 친구들은 막 하는데 나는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에 전혀 기죽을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해.
네.
네.
더 질문 없나? 없어?
네.
됐어? 아저씨 일하러 가야 되니까 시간 너무 많이 썼다.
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일하러 간다. 그래. 의자 제자리 정리해놓고.
네.